빨리빨리. 수정이하고 베스핀하고 단축키하고 수정이 다 됐다. 관문하고 둘 잡았고 한 명 잡고 베스핀 재련, 재련소하고 수정이하고 계단 여기 있네? 수정이 인공이 하고 어 뭐야? 어 이렇게 사람 많아졌어? 둘, 셋. 아, 인원이 딱 맞구나. 한 명 더. 얘는 건축해야 되니까. 어, 구경 왔다. 전사 빨리 태어나라고 해야지. 그래야 이렇게 자세히 안 봐. 관문 세 채. 아니, 아니야, 네 채. 비행 하나 하고 전사 좀 더 하고. 아, 관문 연구. 우리 집에 못 들어오게 광자를.
광자를 여기다 두 대. 공허하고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광물 없다. 그러면 공격력 업그레이드하고 비행도 있으니까 비행도 공격력. 여기다 빨리빨리 해야겠다. 빨리빨리. 업그레이드에만 써야지.
테라바쿠랄,
아직 관문 안 열렸으니까 한 마리씩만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어? 열렸네? 더블유. 안 열린다. <laughs> 이것만 열렸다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아! 수정이가 없구나.
내 목숨을 아이어에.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아직 수정, 응, 됐다.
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
전사. 다 청록색이야?
여기 어둠 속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.
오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별장을 지어야겠는데.
여기 어둠 속에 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수정이가 또 급하니까
테라바쿠랄,
많이 필요해. 수정 가로등 한 줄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아이, 가스는 좀 이따 하자. 수정이도 이 정도만 해놓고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일꾼 조금만 하고, 두 명, 세 명, 네 명
분광
업그레이드 완료.
밑으로 가시고요. 전사, 사도, 사도.
여기 목숨을 라이오에.
델람의 영광을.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.
밑에 내려가는 것보다 여기서
반드시 복수하리라.
이 좁은 데서 싸우면은 더 우리가 이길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? 여기서 싸우려면 거기 있어야겠다.
여기
델람의 영광을. 첫 번째 자손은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원거리 뒤로 가 있어.
내 능력을 원하는가? 정의는 실현되리라.
전사가 앞에 나와 있고 원거리 뒤로 가 있고.
공허는 차가운 것.
공원은 많으면 좋지 뭐. 어, 업그레이드 하나 더 해야겠네. 여기도 하나 더 하고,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광물이 모자라고, 이제 가스도 좀 해도 되겠는데? 베스핀 둘 다 하고, 그러면 셋, 넷, 다섯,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다섯 명 정도만 하자.
테라바쿠라.
가스실 갈 인원이 있어야 되니까 둘 잡아. 아이고, 못 잡았다. 한 명 더. 여기가 터지고 있으니까 내려와서 옆집으로 가시고요. 아니, 전사 말고 추적자.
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
분광핵 가동.
비행을 좀 더 하고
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.
하나 더 지어야겠는데? 공격을 안 오네. F. 아, 이거 수정이가 없어갖고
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.
거기다 지어서 모선 나오라고 해야지.
수정이하고
업그레이드 완료.
에라바쿠라.
수정씨.
업그레이드 완료.
응? 이거 됐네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비싼 비행기하고, 어머, 왔다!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왔다! 와, 근데 이거 여기 좁은 데서 싸우려고 그랬더니 거신이 와갖고 막 뒤에서 공격해버리네? 좁은 통로에서 뭔가 승산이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게 없고 <laughs> 그 다,
광핵 가동.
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얘네 다 원거리야. <laughs> 아, 이게 자기들끼리 걸려갖고 비비고 있는데?
자기나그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나 완전 녹았어.
시스템 최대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이렇게 가시는군요.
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우, 정말. 안 어려움 진짜 어렵다. 아우, 깨졌네. 내 집. 항복입니다. 항복. <laughs>